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루베리 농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묘목은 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직접 키워도 될까요? 오늘은 이 질문을 5분 안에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1. 묘목은 보통 사는 것이 기본입니다. 블루베리는 한 번 심으면 10년, 20년 이상 가는 과수입니다. 그래서 처음 묘목 선택이 농사의 절반이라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묘목을 살 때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곳에서 사세요. 문제가 생겼을 때 보상받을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 품종이 확실하고 병 없는 묘목입니다. 묘목 상태에서는 품종이나 바이러스 여부를 눈으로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출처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 묘목 크기입니다. 2년에서 3년생, 키는 40cm에서 50cm, 주줄기 2개에서 3개 이상 있는 게 좋습니다. 4년생 이상 묘목은 오히려 활착이 늦고 토양 적응이 떨어집니다. 2. 시간 있으면 직접 키워도 됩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묘목을 직접 생산할 수도 있습니다. 블루베리 번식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초보자에게 가장 쉬운 건 삽목 번식입니다. 삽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봄에 하는 숙지 삽목, 여름에 하는 녹지 삽목. 하나씩 간단히 볼게요. 3. 봄에 하는 숙지 삽목. 숙지 삽목은 겨울에 자란 단단한 가지를 이용합니다. 가지 채취는 2월에서 3월 전정할 때 하고 지름 5mm 정도의 건실한 1년생 가지를 씁니다. 삽목 시기는 보통 벚꽃 필 무렵 중부 기준으로 4월 중하순입니다. 삽수는 길이 10cm, 눈 4개에서 5개 남기고 아래는 비스듬히, 위는 수평으로 자릅니다. 흙은 피트모스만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삽목 후에는 50% 정도 차광해주고 물은 2일에서 3일에 한 번 과습만 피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싹이 자라다가 멈추는데 이때가 바로 뿌리가 나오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4. 여름에 하는 녹지 삽목. 녹지 삽목은 여름에 자란 부드러운 풋가지를 씁니다. 시기는 6월 하순에서 7월 초 세 가지 성장이 멈출 때입니다. 삽수는 10cm 정도로 자르고 아래 잎은 떼고 위 잎은 2장에서 3장만 남긴 뒤 반으로 잘라줍니다. 녹지 삽목의 핵심은 딱 하나, 습도 관리입니다. 비닐로 덮거나 미스트 시설을 이용해 항상 촉촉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보통 5주에서 7주면 발근이 됩니다.
5. 옮겨 심고 관리하는 방법. 뿌리가 확인되면 포트나 묘포장으로 옮겨 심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비료 욕심 내지 않는 것입니다. 뿌리는 아주 약해서 비료를 많이 주면 바로 피해를 입습니다. 소량의 유기질 비료만 주고 9월 이후에는 시비를 중단합니다. 월동 전에는 물을 충분히 주고 멀칭으로 보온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정리해보면 빠르고 안전하게 묘목 구입, 비용 줄이고 경험 쌓기 삽목 번식, 봄에는 숙지 삽목, 여름에는 녹지 삽목, 과습 과비만 피하면 초보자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